안녕하세요. 서울대공원 곤충관에서 다양한 생물들과 생활하고 있는 유태원 사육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곤충관은 세 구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층에는 사슴벌레와 같은 곤충들과 다양한 표본들이 있고, 2층에는 거미, 전갈과 같은 절지류들, 유리 온실에는 다양한 양서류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오밀조밀, 조용조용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 곤충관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이 사슴벌레는 넓적 사슴벌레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전역에 서식하고 있고, 큰 특징은 다른 사슴벌레들과 비교했을 때 옆에 몸통을 보시면 넓적한 것이 특징이고, 수컷은 큰 턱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우파루파는 멕시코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 멕시코 도롱뇽이라도 불려요. 시력이 안 좋고 몸이 잘리면은 재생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수온이 낮은 곳에서 살기 때문에 수온이 높거나 몸이 안 좋으면 아가미가 녹기도 합니다. 심각한 멸종위기에 처해 있는 동물로 저희가 보호해줘야 되는 동물입니다. Bearded dragon은 호주에 살고 있는 도마뱀이고요. 턱 밑과 몸통에 가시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먹이로는 잡식성이라서 귀뚜라미나 야채 등을 급여하고 있습니다. 올해 청룡의 해를 맞아서 bearded dragon이 곤충관에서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요. 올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여러분들도 bearded dragon의 기운을 받아 좋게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지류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관찰하기가 어려우므로 관람객들께서 전시장을 두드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표본을 제작하여 디오라마 상자에 전시함으로써 관람객들이 좀 더 보기 쉽게 전시하였습니다.
여기 보이는 금개구리는 서울대공원 종보전 연구실에서 번식되어 곤충관 온실에서 생활하고 있는 금개구리고요. 멸종위기종 2급으로 지정돼 있어서 여러분의 관심과 보호가 매우 필요한 상황입니다. 큰 특징으로는 참개구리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등 줄이 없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곤충관에서 생활하고 있는 두꺼비는 우리나라 전역에서 볼 수 있는 두꺼비고요. 개구리들과 차이점이 있다면 이 친구들도 점프는 하지만 엉금엉금 기어다닌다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구리들과는 다르게 물보다는 습한 땅을 좋아합니다.
이게 딱정벌레인데 이 왜 딱정벌레일까요? 딱딱한 날개가 있다. 그래서 딱정벌레예요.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곤충관 즐겁게 관람하셨나요? 겨울에도 따뜻하고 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